통영시는 통영항의 아름다운 미항을 주야간으로 조망할 수 있는 통영항 오션뷰케이션 조성사업 기공식을 오는 이십일일 오후 두 시 미수동 연필등대 일원에서 개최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사업은 문화체육관광부가 수립한 남부권 광역관광개발계획에 반영된 사업으로 통영항을 대표하는 해양관광 인프라 조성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오션뷰케이션은 바다 조망시설과 함께 걷는 즐거움과 스릴을 동시에 체험할 수 있는 복합 관광공간으로 조성될 예정입니다. 주요 시설로는 도천동과 미수동을 잇는 길이 백이십팔 미터의 보도용 주교량이 들어섭니다. 또한 길이 백삼십팔 미터의 스카이워크와 다리 상부 아치형 구조의 익스트림 클라이밍 시설도 함께 조성됩니다. 지상에서 교량으로 접근할 수 있도록 엘리베이터와 진입 계단도 설치될 계획입니다. 특히 야간 경관은 야간 관광 특화 도시 사업과 연계해 통영의 정체성을 살린 경관으로 연출될 예정입니다. 이번 사업은 통영의 새로운 랜드마크로 자리매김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시공사는 경상남도 소재 라온산업개발로 선정됐습니다. 라온산업개발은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공사계약을 체결하고 기공식 이후 본격적인 공사에 착수합니다. 통영시는 앞서 기본계획과 타당성 조사, 실시설계 및 각종 행정 절차를 모두 완료했습니다. 시는 오션뷰케이션 조성을 통해 시민과 관광객이 통영항이 수려한 경관을 보다 편안하게 즐길 수 있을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통영시 관계자는 관광 인프라 확충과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안전을 최우선으로 사업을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